김기현 대표와 어색한 만남 하루 뒤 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이 혁신위 활동 종료를 선언했습니다. 예정보다 보름가량 빨리 문을 닫은 건데 인 위원장은 김 대표를 향해 뼈 있는 말을 던졌습니다.
정치가 얼마나 험난하고 <laughs> 어려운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셔서 많이 배우고 나갑니다.
이준석 전 대표 등에 대한 징계 철회를 빼고 이렇다 할 성과를 못 낸 지난 사십이 일을 이렇게 자평했습니다.
국민이 뭘 원하는지 그걸 잘 파악해서 우리는 오십 퍼센트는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당에 맡기고.
혁신위가 기득권 카르텔에 막혔다. 지도부 비협조로 용두사미가 됐다는 평가가 쏟아졌는데
앞으로 민심은 더 차가워질까 봐 두렵습니다. 혁신은 실패했다고 봅니다.
전권을 약속했던 김 대표는 말을 아꼈습니다.
님 희생을 좀 앞에서 요구하셨다고 하는데 그에 대한 답은 좀.
혁신위가 가장 공을 들인 지도부 중진 희생 요구에 대해선 시기의 문제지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버티다 심판받을 것이다란 전망이 갈리고 있습니다.
당과 그리고 윤석열 정부 성공을 위한 희생 의지를 분명히 저는 밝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외면한다면 국민은 투표로 힘을 보여줄 거라 생각합니다.
여섯 가지 혁신안은 다음 주 지도부에 보고될 예정인데 곧 출범할 공천관리위원회를 중심으로 논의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